아, 아멘 할아버지의.
아멘 할아버지.
성경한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십일 과 천대은혜, 성경 천자문 제이십일 과 천대은혜. 은혜가 잠깐 있다가 사라진 것보다는 오래오래 지속되는 것이 얼마나 행복이겠습니다. 그래서 천대은혜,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몇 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몇 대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러한 내용의 말씀을 중심해서 오늘 천자문에는 천대은혜라고 하는 네 글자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자는 일천, 천, 일, 이, 삼, 사, 일천, 천이요. 일천, 천. 대자는 대대, 한 세대, 한 세대, 대대. 보통 한 세대를 삼십 년 이렇게 잡았죠. 일 대, 이 대 하는 그 대대, 천대. 그러면 만, 만자를 붙이면 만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천대. 그 다음에 은혜 은자, 아주 좋은 글자예요. 은혜, 은혜, 은, 은혜, 은. 해자는 어질해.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없죠. 이 땅 위에 은혜를 입지 아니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서 부모님의 은혜를 입고 태어났어요. 값없이 받은 것을 은혜라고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이 땅 위에 죄 많은 세상에서 사람이 사는 동안 무엇을 해서 죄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겠어요? 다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한 사람도 갈 수가 없죠. 은혜가 그렇게 좋은 겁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시간 시간 은혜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면 놀라운 축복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글자는 쉬운 글자지만은 심각하게 이 천대 은혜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천대 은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공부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천자의 부수는 열십자예요. 열십자 부수를 찾으면 일천천자가 나와요. 쉽죠? 열십. 그 다음에 대대자는 앞에 있는 사람인자죠. 사람인변. 네. 천, 대, 열십자, 사람인자. 그 다음에 은혜는 가만히 보니까 두 글자가 다 마음심자가 있잖아요. 제일 밑에 있는 마음심, 어지대자도 마음심. 어떤 사람은 이름이 은혜라고 하는 이름도 있죠. 은혜. 얼마나 좋습니까? 은혜. 하나, 둘, 셋 부수가 나왔어요. 그렇죠? 열시, 사람인, 마음심. 이 세 부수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천자문을 배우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분간 시간마다 획수와 서순 글씨를 쓰는 순서를 하겠습니다. 착실하게 오늘도 해봅시다. 일천천자는 세 획인데 아주 쉽죠? 하나, 둘, 셋. 그러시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대자, 대대자는 다섯 획이지요. 천대, 천대. 쉽죠? 그 다음에 은혜 은자는 열 획이죠. 예, 은혜 은자는 약간 조심해야 할 글자예요. 왜냐하면 이 안에 네모 안에 큰 대자가 들어있죠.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네모 안에 열십자를 하게 되면 글자가 다른 글자가 돼버리죠. 생각할 사자가 되어버리니까 조금 조심할 글자다. 은혜 은자는 큰 대자가 큰 대자. 그 다음에 사람이 어질해. 어질해. 그 사람이 참 어질, 어질게 생겼어요. 어진 사람이에요. 악한 사람이 아니에요. 했을 때에 어질, 어질해. 은혜해자. 어질해자. 은혜은 어질해. 은혜. 이렇게 해서 천대 은혜는 글자가 쉬우면서도 우리 인간에게 굉장한 축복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천자문이다. 기억을 하면서 깊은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쓰는 방법을 이렇게 알았으면 오늘도 역시 이 넉자에 대해서 단어를, 성경 단어를 두어 개씩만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일천천자로 시작하는 글자가 몇 개 있는데 여러분이 일 년, 이 년, 삼 년, 천년 하죠? 천년, 해년이죠. 일 년, 이 년 하는 그 년자, 해년, 해년, 천년 왕국, 천만, 천부장, 여기 나오는 천대, 이런 천자로 시작한 성경 단어가 여러 개 있습니다. 부장만 한번 써봅시다. 천부, 천부장. 천부장은 군대 천명을 거느리는 대장을 천부장이라고 그래요. 성경에 천부장이라고 하는 말이 자꾸 등장하죠. 천부장. 군대의 아주 그 높은 지휘관이죠. 천부장. 그러면 백 명 지휘관은 백부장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열 명 지휘관이면 십부장 하면 되겠죠? 그래서 부장. 남자 부자를 썼어요. 사내 부자를 쓰고 어른 장자를 썼어요. 예. 천부장. 천부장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쉽잖아요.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뭐 이렇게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년, 천부장, 이렇게 천으로 시작하는 성경 단어. 그 다음에 대자로 시작하는 단어도 상당히 여러 단어가 있지만은 아주 중요한 단어를 여기서 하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는 속자예요. 대속, 속바칠 속, 또는 내가 돈을 주고 산다고 해서 살속 그래요. 이 살이 아니고 돈을 주고 사와요. 살속. 획수가 좀 많죠? 대속이라고 하는 아주 성경 단어 중에 욕이란 단어가 있어요. 대속. 옛날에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구약시대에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그대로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죠. 용서를 받으려면은 제사를 지냈어요. 양이나 소를 자기의 죄값을 치렀어요. 양이나 소를 피 흘려 잡아서 제단에 태웠어요. 번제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 죄를 용서를 받는 제도가 있었어요. 대속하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신약을 알고 있는 여와 여러분에게는 우리를, 우리의 그 많은 죄를 대신 속해준 분이 계세요. 누구예요? 옳지. 예수님이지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를 해 주셨어요. 성경에는 피 없이는 절대로 용서함을 받을 수 없다. 예수님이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유일의 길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한 마리의 짐승처럼 피를 흘리고 돌아가 주셔야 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 인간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거지, 우리의 받은 구원은 값싼 구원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바꿔지는 그러한 구원이에요. 그래서 아주 값진 거죠. 그걸 보고 대속, 대속 그렇습니다. 이 단어는 정말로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대표라고 하는 그런 단어도 있어요. 대표. 우리나라의 대표는 대통령이죠. 어느 회사의 대표는 아무아무의 사장님이죠. 그런 대표 말입니다. 대표, 대속, 대속, 대표.
어, 이 말씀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어질 은혜 은자에서는 여기에 은혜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고요. 은혜, 성경 안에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왔으니까 놔두고, 은혜는 놔두고 은덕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죠? 성경의 은덕, 부모님의 은덕, 하나님의 은덕, 스승의 은덕, 이런 은덕, 큰 덕자죠. 은덕, 은혜와 덕, 은덕, 그런 말을 우리가 자주 들어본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은자에는 어, 이런 글씨가 있어요. 은총, 은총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죠? 은총이라, 은총이라, 은총. 이 은총은 임금님이나 높은 사람에게 어, 받은 사랑을 가리켜서 은총이라 그랬죠. 옛날에는 왕의 은총을 입은 사람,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왕보다 더 높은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의 은총은 굉장한 은총이잖아요. 하나님의 은총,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어요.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느 누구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잠시도 잊지 말고 우리 생활의 활력소가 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해자로 시작한 어, 단어는 성경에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어, 뒤에 은혜, 은혜, 은혜로 이렇게 은혜, 해자로 시작하는 성경 단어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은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세속에서 많이 쓰는 해자로 시작한 단어 중에 하나는 어, 해존, 있을 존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해존이라고 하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선물해 줄 때, 특별히 자기의 저작을, 자기의 책을 다른 사람에게 드릴 때에 아무개 아무개 선생님 이 책을 이 책 드립니다 하고 해존, 누구누구 해존 이렇게 써요. 해존, 해존, 은혜로 간직해 주세요. 겸손해서 하는 말이죠. 거기서 해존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해존, 해존. 그러면 천대 은혜에 대하여 두 단어씩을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잊지 말아야 할 단어가 대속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우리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직접적인 관계도 천국이냐 지옥이냐 여기에 판가름하는 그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대속이라고 하는 단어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천년, 천부장, 그 다음에 대속, 대표, 또 은혜 은자는 은덕, 은총, 은총, 하나님의 은총. 그 다음에 해로 시작한 말은 성경에 없기 때문에 은혜, 반대로 은혜. 그리고 세속의 단어 속에서는 해존, 해존. 자기 작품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증정할 때에 해존이라고 쓰죠. 아무아무개님 해존 이렇게 쓰죠. 그러면 두 단어씩을 공부를 했고 남은 시간에는 무엇을 했냐 하면은 은혜와 축복에 대한 성경적인 연구를 하려고 그래요. 글자, 네 글자는 쉬운 글자지만은 천대 은혜라고 하는 엄청난 이 축복 앞에 우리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부모로부터의 귀한 은혜가 단 일대도 못 가서 끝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은혜가 오래오래 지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은혜가 중간에 끊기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이어가는 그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천대로, 다시 말하면 대대로 이어가는 그러한 삶이 최고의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그러면 은혜와 축복에 대한 이 성경적인 연구는 첫째로 창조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면 은혜와 복을 받는다. 누구요? 창조주. 창조주가 누구죠? 창조주는 하나님이죠. 이 신자는 하나님의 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에게는 귀신신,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 신, 그렇죠. 온 세상을 창조하고 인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안 보이는 하나님을. 성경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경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그의 계명을 잘 지키면 천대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전염병 때문에 비대면 예배를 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전염병이 이제 끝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하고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지킬 수 있겠는가? 그의 계명과 율례 법도를 잘 지켜나가는 백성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이른바 천대 은혜를 받는 그러한 개인과 민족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반드시 반드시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는 십계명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그 계명, 하나님의 명령을 압축해 놓은 그런 계명이죠. 거기에 보면은 천대까지 이르러 복을 받겠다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 다음에는 사람을 사랑해라. 사람을 사랑할 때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부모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 은혜를 베풀어 준 부모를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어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성경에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하고 아주 축복을 약속을 했잖아요. 이 계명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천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성경적인 연구를 보면은 이거 축자죠. 빌축자, 복복자, 복을 빌어라 그런 얘기죠. 근데 성경에서는 특별히 민수기 육 장에서 보면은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어, 모세야, 너는 이 백성의 지도자가 아니냐? 그러므로 이 백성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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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복을 빌어주어라. 그렇게 하나님이 주문하셨어요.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 않고 지도자에게 복을 빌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가정에서는 부모에게, 교회에서는 목사님에게 이 축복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 그 내용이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 보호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은혜를 주는 것, 그 다음에는 평강, 평화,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이 오히려 주문을 하면서 네가 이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축복을 해라. 그러면 네가 비는 축복을 듣고 내가 그 백성에게 복을 주겠다. 이러한 아주 멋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질서에 하나님께서는 질서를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천대의 귀한 은혜, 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길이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할 수 있는, 그래서 교회 예배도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하는 순서가 축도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축복의 기도라고 말이죠. 그 축복을 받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미 말한 것처럼 아까 다시 한번 써봅시다. 십계명 계명으로서 제오 다섯 번째 계명이 이거잖아요. 사람으로서의 제일 첫 번째 계명이 제오 계명이잖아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복을 받겠다. 그런 내용의 말씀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하나 더 하면은 이제는 신앙이에요. 신앙. 이건 위대한 축복이에요. 성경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면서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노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는 위대한 선포가 있어요. 믿음. 믿음이 그토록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 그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내 죄를 다 속량하셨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는 그 믿음, 그것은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에 대한 영원한 축복을 허락하시는 귀한 길잡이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확인합니다. 우리는 은혜와 이 축복을 계속 누릴 수 있는 귀한 길이 무엇이냐? 창조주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 다음에 이 땅에서 먼저 잊지 말 것은 내 부모를 공경해라. 그리고 축복을 많이 받아라. 부모의 축복, 또 주의 종 목사님의 축복을 많이 받아라. 그 다음 내 자신에게는 확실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거라. 그러게 된다면은 천대의 은혜를 누려서 이른바 그 백성과 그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축복을 대외로 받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이십일 과의 천대 은혜에 대한 심각한 그의 축복을 마음속에 기억을 하면서 나도 간직하고 이웃에게 전달하는, 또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능력의 역사, 또 자녀들은 아직 이 진리를 알지 못하는 가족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훈음을 한번 우리가 따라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천천 대대 은혜 은 어질해. 다시 한번요. 일천천 대대 은혜 은 어질해. 천대은혜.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이십이 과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멘 할아버지의 성경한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